안녕하세요. 타로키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 금요일, 이천이십일 년의 마지막 날이네요. 너무 그러면서도 금요일이네요. 네. <laughs> 금요일에 오늘의 운세. 이천이십일 년도 하루도 안 쉬고 달려왔네요. <laughs> 구독자 수는 줄고 점점 일일 시청률은 떨어지고 하는데도 꿋꿋하게 삼십일 일까지 저는 마무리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삼십일 일의 운세를 목화토금수를 나타내는 다섯 가지 색으로 풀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파란색 성향이신 분들은 갑목 을목일주에 해당하시고 진취적이고 리더십 강하시고 천진난만하시고 고집 세시고 자존심 세신 분들이고요. 이러한 파란색 성향이신 분들의 마지막 날, 두둥. 마지막 날은 뭐 일을 하는 날은 아닌 것 같고요. 그냥 앞으로 다음 연도를 기약하면서 그냥 조금 긍정적인 그런 계획을 세우고 미래의 밝은 면을 보게 되고, 그리고 내가 하는 것들이 앞으로 성과가 날 수 있다라는 거에 대한 확신이 생길 수 있는 날이고요. 그래서 미래 가치를 좀 더 중요시 여길 수 있는 그런 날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일은 손에 잡히진 않죠. 뭐 삼십일 일인데 금요일이고 <laughs> 다음날 주말이고 일월 일일인데 정말 일은 안 되는 날이고요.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어, 미래지향적으로 긍정적으로 뭔가 계획을 세우실 수 있을 그런 전망 같은 거를 보실 수 있는 날이어서 그런 점에서 너무 좋으실 것 같고요. 어, 좀 이 하루를, 음, 너무 계획도 많이 잡으실 필요가 없는 그런 날인 것 같아요. 어차피 잘 집중이 안 될 수도 있는 그런 날이어서 모든 문서 작업이나 작업들은 조금 급한 거는 처리하셔야겠지만 이제 조금 시간이 있는 경우에는 정리정돈 하시고 좀 더 기운을 보충하시는 그런 날이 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화에 해당하는 빨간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병화 정화일주에 속하시고 열정적이고 정열적이고 화려하시고 사치가 있으시고 밝고 긍정적이시고 창의적이시고 말 잘하시는 분들이고요. 이런 빨간색 성향이신 분들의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 운세입니다.
빨간색 성향이신 분들은 삼십일 일 너무 기분 좋고요. 어, 내가 좀 소심해질 수 있고 좀 쫀쫀해질 수는 있고 아니면 그 소심한 사람 때문에 내가 좀 피곤할 수는 있는데 그래도 전반적으로 내가, 어, 화려하게 혹은 내가 나름 우아하게 지혜롭게 모든 것들을 잘 헤쳐나가실 수 있는 날이고 삼십일 일에도 좋은 일들이 많으실 수 있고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제-, 많은 제안이나 즐거운 일들이 많으실 수 있는 그런 날이거든요. 그래서 그냥 마음 편하게 생각하시고 소심한 사람을 포용하고 내가 소심해지지 않는 걸로. 빨간색 성향이신 분들이 병화일주는 그렇게 소심하시진 않은데 정화일주이신 분들은 조금 소심해질 수도 있지만 그래도 그거 다른 소심한 사람 때문에 음, 보통은 내가 그걸 포용해야 되는 경우가 더 많으실 것 같아요. 근데 뭐 그렇게 하시는 게 훨씬 더 연말을 편안하게 보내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나름 좋은 일들, 좋은 소식도 많으실 수 있는 날이니까 좋습니다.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토에 해당하는 노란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무토, 기토 일주 속하시고 중재자 역할, 중용자 일치하시고 오형 성격이시고 스케일 크시고 오지랖 있으시고 우유부단하신 분들이고요. 이러한 노란색 성향이신 분들의 이천이십일 년 마지막 날 금요일 운세입니다. 음, 뭐 마음에 안 드는 부분도 있지만 그래도 호기심이 생기고 내년이 더 좋을 것 같고 나름의 어떤 마무리를 잘 하실 수 있는 날이고요. 그리고 또 풍요로움과 금전운이나 이런 것도 좋으시거든요. 그래서, 어, 나름 내가 그래도 가진 게 많구나, 올해 그래도 다행이구나 라고 이제 좀 회상을 하면서도 즐거울 수 있는 날이고요. 그 자신감으로 내년도 계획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어, 힘들었으셨을 수 있지만, 힘드셨을 수 있지만, 모두가 힘들었지만 그래도 내가 나름 뭐 선방한 것 같아, 그래도 괜찮았어 라는 생각으로 내년을 더, 어, 잘 계획하실 수 있는 희망을 가지실 수 있는 그런 날이 되실 것 같아요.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금에 해당하는 흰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경금, 신금일주 속하시고 완벽주의자의 자존심 매우 강하시고 예민예리하시고 이성적이시고 활동적이신 분들이고요. 이러한 흰색 성향이신 분들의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 운세.
조금 몸을 사리는 날이 되셔야 될 것 같고, 실제로 뭐 고민할 거는 많지만 그리고 나른하고 나태하실 수도 있는 날이고요. 그리고 또 참아야 되고 좀, 음, 절제해야 되는 그런 날이거든요. 그래서 삼십일 일은 좀 무리하시지 마시고 편하게, 어, 좀 중용을 잘 취하실 수 있는 그런 날이기도 하고, 너무 번뇌나 이렇게 예민하진 않고 오히려 조금 느려지고 무기력해질 수는 있는데 그래도 편안한 삼십일 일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뭔가 어디 다니거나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니어서 날씨도 춥고 또 너무 이렇게 타이트하게 방역을 하다 보니까 그런 점에서 좀 더 집안에 계시는 시간이 많으실 것 같기도 한데 어쨌든 편안한 삼십일 일 보내실 것 같습니다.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수에 해당하는 검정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임수 계수일주에 속하시고 현명하고 지혜롭고 예지력이 있으시고 신중하고 심오하고 매니아틱하시고 섬세하시고 비판적이시고 똑똑하신 분들이고요. 이러한 검정색 성향이신 분들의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 목요, 금요일 운세입니다. 다들 이게 좀 나른하고 한데, 어, 그래도 열심히 마지막을 이렇게 이것저것 다 처리해야 될 일들 때문에 바쁘실 수 있고 그러면서도 좀 귀찮으실 수도 있는데 그래도 다 하셔야 되고요. 금전이나 이제 성취나 이런 거에서는 조금 사람과의 관계나 중요한 것들, 어떻게 보면 내 인생에서 되게 중요한 것들은 아슬아슬하지만 그래도 좋은 방향으로 가고 있고 남들보다 나, 나, 나은 상황에 놓여 있으시다는 그런 확신을 들게 할 수 있는 날이고요. 앞으로도 조금 리스크는 가져가야 되지만 내년에도 더 잘 될 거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실 수 있는 그런 날이고, 조금 뭐 다 귀찮다 싶은 그런 마음이 들 수도 있는 날인데 그래도 성과나 성취나 뭐 금전, 관계적인 면에서는 부지런 떠시는 그런 날이 되실 것 같아요. 웬만큼 생산적이지 않은, 정말 중요하지 않은 것들은 손이 좀 안 나갈 거고, 뭐 연말 인사 같은 것도 내가 정말, 그러니까 정말 셀렉티브하게, 정말 선택적으로 진짜 인 사람한테만 연락을 할 수 있는 그런 정도가 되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유롭게, 여유가 막 넘쳐나서 모든 사람을 세세하게 챙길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내가 영감이 떠오르고 생각나는 사람한테는 또 미래의 가치를 위해서 또 진짜 진심으로 연락을 해서 연말 새해 인사를 할 수 있는, 그 마무리 인사를 할 수 있는 그런 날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일 년 동안도 <laughs> 너무 시청해주셔서, 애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매일매일 많, 많으신 분들은 아니지만 제 영상을 봐주시고 댓글 달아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어, 저도 성실하다고 스스로 느끼고 있지만 그렇게 매일매일 좋아해 주시는, 시청해 주시는 분들의 그 성실함과 그 따뜻한 마음이 저에게도 그 그렇게 해주시는 음, 구독자분들께도 다 행운으로 돌아갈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고요. 어쨌든 어, 이천이십일 년 한 해도 수고 너무 많으셨고요. 이천이십이 년은 훨씬 더 나아지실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고요. 항상 행운이 가득하시길 바라겠고요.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laughs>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저는 음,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